오늘은 조리할 필요 없이 데우기만 하면 한 끼가 뚝딱 완성되는 피코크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코크 진한 차돌 된장찌개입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진짜 구수함 가득한 깊은 맛이 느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뒷면을 보시면 진한 차돌 된장찌개에 대한 영양정보와 조리 방법이 나와 있고요. 오백 그램이고요. 두 명에서 먹기에 충분합니다. 혼자 먹기에는 좀 많습니다. 칼로리는 이백구십칠 칼로리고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피코크 진한 차돌 된장찌개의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한 차돌이라는 말답게 굉장히 진한 된장 냄새, 구수한 냄새가 올라오더라고요. 피코크 제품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앞다리살 중 지방의 함량이 적은 것으로만 쓰는 피코크 금돼지 식당 햄입니다. 오픈하기 참 쉬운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오픈하기 참으로 편했습니다. 보세요. 고깃결이 살아있죠? 저는 오늘 피코크 금돼지 식당 햄을 반찬으로 구워 먹으려고요.
피코크 차돌 된장찌개는 두부가 먹기 좋을 만큼 들어있습니다. 차돌의 양은 많이 들어있진 않았지만 기름기가 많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왜 기름기가 많이 있으면 오히려 느끼하기만 하잖아요. 담백하고 고소하면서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된장찌개였습니다. 피코크 금돼지 식당햄은 그냥 후라이팬에 굽기만 했는데 촉촉하면서도 육즙이 잘잘 하더라고요. 짜지 않고 씹는 맛이 살아있는 그런 햄입니다. 여러분들도 피코크 제품 한번 드셔보세요.